그리고 여기 있는 기능들은 다 단축키로 거의 다 돼가지고, 일단은 여기 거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 이거예요. Preference에서 세팅을 잘 하셔야 돼요. 이거를 제대로 쓰시려면. 지금 업데이트가 되게 잘 돼서 제 그림 용도로는 패스나 뭐 스마트 오브젝트 빼고는 거의 포토샵이랑 완벽하게 똑같이 쓸 수가 있어요. 지금 Preference 가시면은 건들 게 애플 펜슬 해서 펜 압력 커브, 이거 본인한테 맞게 한번 건드려서 쓰시고, 저는 약간 올렸죠 이거를. 근데 다른 거는 그냥 특별히 건드릴 거 없는데, 이걸 보시면 이거 별표 되게 중요해요. 지금 이거 특히 키보드 여기 처음부터 보시면 여기 맨 처음에 설정을 이걸 되게 잘 해 놓으셔야 돼요. Preference 가셔서 인터페이스 가셔서 키보드 가시면은 이게 단축키로 다 만들 수가 있어요. 예전에는 이게 안 됐었는데 몇 달 전 업데이트부터 이게 기능이 들어갔어요. 조금 크게 보세요. 이쪽만. 지금 파일, Edit, 이미지, 이게 뭐냐면 여기 지금 옵션이 그대로 지금 여기에 다 있어요. 그리고 여기 툴까지 다 있고, 그래서 이게 여기 있는 모든 옵션을 여기서 단축키로 다 바꿔서 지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제가 포토샵에서도 단축키를 제일 빨리 먼저 바꿔놓는 게 있는데, 브러쉬 크기 조절이 보통 이거잖아요. 이렇게 컨트롤 Z가 이쪽에 있기 때문에 브러쉬 작게 크게 그거를 이걸로 바꿔서 써요. 지금 이거 키보드는 블루투스로 연결해 놓은 거예요. 기본적으로 블루투스 키보드가 필수예요, 필수. 여기 보면은 툴 세팅이라고 있는데 이거를 XZ로 바꾼 거죠. 어떻게 바꾸시냐면 클릭하셔서 누르고 버튼 누르면 단축키 지정이 그걸로 바뀌는 거예요. 지금 이거 애플이잖아요. 애플 제품이라서 컨트롤 Z가 Command Z예요. 이게 보통 윈도우 거는 컨트롤 Z잖아요. 메인으로는 윈도우를 쓰기 때문에 command로 된 거를 다 컨트롤 바꿔놨어요. Transform 같은 것도 원래 Command T로 돼 있는데 클릭하시고 컨트롤 T 이렇게 다 된 거죠. 컨트롤 Z 이것도 바꿔놨고, 그리고 또 이게 없는 단축키가 있는데 좌우 반전에서 가끔 보죠. 지정을 또 다른 거 해놓은 게 있는데 Symmetry라고 Shift S를 누르면 이거 포토샵에도 있죠. 좌우 반전. 보통 단축키로 바로 돼 있진 않아서, 근데 이거는 이런 것도 지정을 해놓을 수가 있어요. 바로바로 바뀌어요. 이렇게 해서 바로 반전해서 쓸 수 있고, 그리고 옮기면 또 여기에서 또 이렇게 축이 되는 거고, 이것도 또 기울일 수도 있죠.
엄청 좋죠? 그리고 바로 단축키 누르면 또 없어지고 엄청 직관적이에요. 이런 거는 오히려 포토샵보다 편한 거죠. 네, 이거 방금 말씀드린 거 컨트롤 쉬프트 V 여기에 미러, 이거 원래 없는 건데 브러쉬가 포토샵은 이걸로 앞뒤로 옮길 수가 있어요. 많이 쓰는 거는 한 10개 몰아놓고 그냥 이거 누르면 되는 거예요. 누르면 되는데 얘는 이렇게 앞뒤로 가는 건 안 돼요. 이거를 그냥 클릭해서 그때그때 눌러주셔야 되는데, 근데 이게 또 좋은 게 여기에 별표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 저장을 해놓으면은 이게 1, 2, 3, 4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걸로 edit를 하실 수가 있어요. 아까 똑같이 여기서 다 하는 거예요. 인터페이스, 키보드. 그러니까 여기서만 설정 잘 해놓으시면 정말 이거는 엄청 좋아요. 포토샵보다 더 좋은 점도 있고 약간 떨어지는 부분도 있고. 근데 페인팅 기능은 정말 떨어지는 게 하나도 없을 정도로 지금은 되게 좋아져 있어가지고, 여기에 프리셋 여기 1, 2, 3, 4 이렇게 9까지 있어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탑재가 돼 있는데 이거 단축키는 뭐 바꾸실 수가 있죠. Command 옵션 1, 2, 3, 4, 5, 6, 7, 8 이렇게 9까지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누르시면 9까지는 이게 멀어서 조금 누르기 힘들겠죠? 1, 2, 3, 4, 5 한 5까지는 충분히 되게 쉽게 닿아요. 그래서 많이 쓰는 거를 옵션 Command 1, 2, 3, 4 이렇게 눌러 놓으시면은 저장을 해 놓으시면 이거 그때그때 되게 빨리 바꾸실 수가 있어요. 저는 4개는 따로 지정을 해놨는데 이렇게 1을 누르면 여기에 위에 이렇게 표시가 되죠. 그럼 브러쉬가 바뀌었어요. 그냥 기본 동그라미 브러쉬예요. 이거는 아무래도 기본 브러쉬라 제일 많이 쓰죠. 여기에 옵션 2, 2번은 그냥 에어브러쉬. 이것도 제일 많이 쓰니까 저도 에어브러쉬를 2번으로 해놨어요. 3번에는 이거는 multiple. 여기에 브러쉬 옵션 보시면 multiple로 돼 있어요. Multiple이 브러쉬 자체가 multiple이 되는 거예요. 이거 포토샵이랑 똑같이 이거 브러쉬 옵션 바꾸실 수가 있는데 이거를 그냥 단축키로 해서 한 번에 그냥 바로바로 보면 레이어가 지금 이게 칠해져 있는 거죠. 알파 채널 잠금, 이거 포토샵이랑 똑같아요. 이건 안 바꾸셔도 물음표 누르시면 잠겨버려요. 그래서 이거를 이 영역에 칠하는 거죠. 지금은 multiple로 돼 있어서 색이 계속 곱해져요. 근데 이거는 자주 써서 이것도 해놨고, 이렇게 빛나는 거 표현할 때 이 브러쉬 옵션을 이 오버레이로 해서 많이 칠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빛나게 하면 이렇게 빛나죠. 계속 계속 칠해도 빛나죠. 이건 4번에 저장을 해놨어요, 저는. 그래서 1, 2, 3, 4 이것만 써도 텍스처 브러쉬 말고 기본적인 그림은 그릴 수 있게 해놨어요. 빨리빨리. Q, W, E, R 이거 써도 돼요. R 누르면 뭐 궁 나가, Q 누르면 하색이 뭐 그런 거 나가죠. 하여튼 이건 이걸로 해놓으셔도 되고, 이 안에 왼손 안에 딱 들어오게 단축키 지정해 놓으시면 돼요. 편한 대로. 그리고 단축키가 중요한 이유는 컨트롤 M 하면은 커브 하면 밝기 조절, 포토샵이랑 똑같이 이런 게 다 있고, 컨트롤 U, 이거 원래 command로 돼 있는데 저는 컨트롤로 바꿔놓긴 한 거예요. 근데 이거 기본적인 단축키가 포토샵이랑 똑같이 돼 있어가지고 이런 것도 그냥 바로바로 바꾸시면 되고, 여기서 colorize도 있어요. 이거는 이거 캔버스 이미지 이런 것도 똑같고, 여기 이렇게 컬러 조정하는 이거는 또 단축키로 다 지정을 해 놓으실 수가 있어서 딱히 이거 누르실 필요 없어요. 별로 많이 쓰시는 거는 무조건 아까 말씀드린 여기에 가셔서 무조건 단축키 지정 다 해놓고 쓰세요. 어차피 이거는 키보드 이씨 쓰는 어플이라서 그러면 위에 갈 일이 별로 없어요. 필터까지도 다 되니까 뭐 필터는 많은 건 없는데 블러 몇 가지, sharpen, 이거는 왜곡, 노이즈, 이거 스타일 조금 바뀌는 거, 이 정도 있는데 뭐 이런 거 되게 완전 기본 기능이라서 그냥 눌러보시면 알만한 기능이고, 다른 거는 특별한 기능은 없고, 여기 레이어 하실 때 포토샵이랑 똑같은 단축키가 이거 컨트롤 시프트 N 누르면 이게 레이어가 하나 그냥 빈 게 하나 생겨요. 이렇게 해서 추가하시면서 쓰시면 되는데, 이런 거는 단축키로 하셔야 되죠, 당연히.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 뭐 추가해서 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올리고 이렇게 해서 그리시면 되는데, 여기서 클리핑 마스크를 여기 가시면 마스킹 이게 지금 off인데 클리핑 마스크를 하면은 이 안쪽 이쪽 레이어에 이렇게 귀속이 돼서 이렇게 먹는 거예요. 이거 한번 하고 여기 또 들어가고 여기 또 들어가야 돼요. 이게 엄청 귀찮아요, 이게. 그래서 이것도 무조건 단축키를 해 놓으셔야 되는데 저는 컨트롤 시프트 C를 해놨어요. 이거를 클리핑이니까 C. 이거는 해 놓으시면 진짜 편한 게 바로바로 클리핑 풀렸다가 다시 들어갔다가, 여기 화살표 보시면 풀렸다가 풀렸다가, 여기 가보시면 레이어에 클리핑 마스크가 있는데 이거 누르고 이렇게 눌러서 단축키로 만든 거예요. 이 실작업할 때는 그리다가 뭐 한두 가지만 안 되는 게 있어도 이게 작업이 진짜 더디거든요. 제가 리뷰했을 때만 해도 안 되는 게 몇 개 있었어요. 그리고 뭐 단축키 지정이 아예 안 됐었고, 몇 개만 해놔도 되게 작업이 수월한데 그게 안 돼서 그때 리뷰를 해드리고도 많이 쓰진 않았어요. 그냥 뭐 웬만큼은 되는데 몇 가지가 막히면 되게 작업이 안 되니까. 지금은 뻑도 안 나고, 전에는 하다가 그냥 확 꺼지고 그런 경우도 많았는데 지금 되게 안정적으로 돼서 뻑도 별로 안 나고, 단축키도 지정해서 여기 있는 옵션 전부 다 쓸 수 있고, 지금 이 어플은 사실 끝판왕이에요. 끝판왕. 이 키보드랑 같이 보셔야 돼가지고. 근데 포토샵 작업을 이렇게 하는데 저는 V 눌러서 이거 클릭하고 얘 클릭하고, 그리고 지우개를 이렇게 해서 뭐 경계를 정리를 한다던가, 그리고 물음표 누르면 잠금 되는 거 아시죠? 경계를 조금 더 정리를 하고, 정리가 된 상태면 다시 이걸 막아놓고 이렇게 칠하고, 이런 게 그냥 바로바로 돼요. 이거 multiple로 해서 이런 색을 먹일 수도 있고, 정말 직관적으로 막 돼요. 이렇게 해서 하면은 multiple이 먹은 거죠. 이거 클릭하셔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오버레이로 바꿨어요. 여기 빛나게 이렇게 하는 거죠. 작업이 그냥 포토샵이랑 똑같이 다 되기 때문에 장난 아니에요.
또 레이어 추가해서 또 클리핑 마스크 해버리면 여기 또 귀속이 되고, 이거 진짜 빨라요, 이렇게 작업하면. 근데 그래봤자 포토샵이랑 똑같은 거긴 한데 지금 모바일 환경에서 이런 게 되니까 엄청 좋은 거죠. 이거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단점이 하나도 없는데 그냥 이 아이패드가 사양이 구려요. 이렇게 큰 작업하기는 이게 버벅대잖아요. 지금 작업을 좀 빡시게 하니까 좀 버벅거려요. 이게 레이어가 좀 많아지고 사이즈가 한 6500 정도 되는데 5000에 6500, 레이어 누르고 브러쉬 누르고 쓰다 보면 좀 버벅대요. 근데 이거는 사양이 이게 좀 떨어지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고, 근데 웬만한 작업은 완전 지장이 없을 만큼 정말 좋아요. 이 정도 고퀄 작업이 아이패드로는 아예 손도 안 댔어요, 사실. 근데 이게 단축키랑 이게 너무 스무스하게 잘 돌아가니까 생산성이 확 올라간 거예요. 기본적인 툴은 다 알려드렸고, 또 다른 거 조금 보여드리면, 이거 우리 한소희님 팬아트 그린 건데 이것도 그냥 영상 하나 빼서 써도 되죠. 이게 과정 이렇게 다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과정도 나오고 거의 완전체가 된 어플이니까 혹시 안 써보신 분이 있으면 이거는 무조건 추천. 그러니까 키보드랑 조합해서 꼭 써보시고 단축키 다 지정해서 한 번씩 써보시고, 악마가 짱 좋대요. 잘 모르시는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은 알려드릴 테니까 한 번씩 다들 써보세요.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 안녕. 안녕.